네, 안녕하세요. 카드단말기 포스TV 대표 홍길완입니다. 이번 시간에 NPC-1000 모델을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이 단말기는 모든 카드 결제가 가능하죠. 설명을 좀 드리면 이쪽에 서명 패드에 스캐너가 장착되어 있어요. 그래서 QR코드를 읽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카카오페이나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그리고 다양한 웹카드 결제를 할 수가 있겠고요. NFC 기능이 있기 때문에 아이폰을 이 부분에 터치하거나 안드로이드 폰을 터치하게 되면 삼성페이와 애플페이 결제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카드를 투입하는 곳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서명 패드가 있으면 좋은 점이 카드를 직접 고객이 투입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가맹점주께서는 보시는 것처럼 금액만 누르게 되면 바로 결제가 진행이 되죠. 자, 그리고 키인 결제가 가능합니다. 모든 예를 들면 그 고객께서 멀리 계실 때 그 고객으로부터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받아서 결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키인 결제까지 가능한 단말기입니다. 그리고 화면에 보시면 와이파이 표시가 되어 있죠. 스마트폰 모바일 핫스팟과 연결해서 사용할 수도 있겠고요. 사무실에서는 와이파이 공유기와 연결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랜선을 연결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랜선이죠. 랜선을 여기에 연결할 수가 있어요. 뒤쪽에 보시면 여기에 랜선을 꽂고요. 그리고 공유기나 또는 모뎀과 연결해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러한 다양한 기능이 있는 NPC-1000 모델을 저희가 현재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가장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죠. 여러분들의 많은 신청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러면 20여 분에 걸쳐서 이 단말기가 가지고 있는 매력과 사용 방법 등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디자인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단말기 모양을, 전형적인 단말기 모양을 하고 있죠. 자, 그렇지만 굉장히 내구성이 뛰어난 단말기고요. 화이트 컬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깔끔한 이미지를 주죠. 그리고 이 안에 대용량 포스용지가 장착이 됩니다. 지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여기에 레바를 누르면 뚜껑이 열립니다. 그래서 이 뚜껑도 이 레바를 밑으로 누르면 자동으로 이렇게 열리죠. 그래서 이 점도 좀 편리한 기능 같아요. 자, 그리고 대용량 포스용지가 장착이 됩니다. 용지를 집어넣고요. 밖으로 빼신 다음에 뚜껑을 닫아주시면 지금처럼 용지가 자동 커팅이 됩니다. 자동 커팅되는 것도 하나의 장점이죠. 자, 그리고 화면을 보시면 자, 이쪽에 화면에 계절별로 이게 바뀝니다. 지금 가을이잖아요. 그래서 가을 풍경 사진이 떠 있습니다. 25년 11월 7일 9시, 저녁 9시 46분 금요일 저녁입니다. 자, 그리고 용지는 여기서 출력이 되고요. 카드 투입은 물론 이 서명 패드에 카드를 투입할 수도 있지만 단말기 본체에 카드를 투입해서 결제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옆을 보여드릴게요. 오른쪽 측면을 보여드리면 여기에는 자, 전원 버튼이 껐다 켰다 할 수가 있겠고요. 뒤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쪽에는 지금 현재 이 선은 전원 케이블입니다. 전원 케이블이고요. 그리고 서명 패드 있죠? 이 서명 패드는 바로 여기 보시는 것처럼 핀 패드에 연결을 하면 연결이 가능하죠. 그래서 설치도 굉장히 쉽습니다. 단말기는 저희가 이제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가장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죠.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구매를 해주신 다음에 서류가 필요합니다. 신규 업체 카드가 아니고 뭐죠? 아, 그렇죠. 사업자 등록증을 이제 발급하신 분들은 9개 카드사별 가맹점 신청이 되어 있지가 않을 거예요. 자, 상세 페이지 보시면 가맹점 신청 시에 필요한 서류가 있습니다. 그 서류들을 저희에게 카카오톡 채널 플러스가 있죠. 카카오톡 채널 플러스를 통해서 보내실 수도 있겠고요. 제 스마트폰 번호로 문자 메시지로 보낼 수도 있겠습니다. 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가맹점 신청, 9개 카드사별 가맹점 신청도 해드리고요. 그리고 이 안에 사업자 등록 번호와 그리고 기본적인 세팅을 해서 고객님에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서류가 오늘 접수가 되면 카드사별 가맹점 신청도 당일날 해드리고요. 그리고 세팅을 해서 당일날 배송이 됩니다. 그럼 다음날 이 제품을 받아서 바로 설치와 동시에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빨리 업무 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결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카드를 투입을 해볼게요. 투입한 다음에 결제 금액을 눌러주면 돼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죠. 금액은 중요하니까 눈에 확연히 띄게끔 빨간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자, 2,000원 결제를 해볼게요. 2,000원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누르면 바로 결제가 되면서 용지가 출력이 되겠죠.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용지가 자동으로 절단이 됩니다. 자, 카드를 제거해 주세요 라고 되어 있고요. 자, 이제는 서명 패드에 카드를 투입을 해보겠습니다. 이 서명 패드는 고객을 향해 이렇게 있겠죠. 그러면 고객이 카드를 투입하면 돼요. 이렇게 투입하면 가맹점주는 금액만 눌러주시면 되는데 5만원 이상 결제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액을 누른 다음 입력 버튼. 그럼 할부 개월수란 멘트가 나올 텐데 일시불인 경우에는요, 할부를 하지 않는 거잖아요. 그래서 할부를 0개월로 놓은 상태에서 입력 버튼 누르면 일시불로 거래가 되는 거고요. 3개월은 3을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눌러주시면 3개월로 거래가 됩니다. 그리고 자, 서명을 해달라고 하죠. 고객님에게 서명을 요청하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고객님이 서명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서명을 하면, 자, 서명을 하고 있죠. 그러면 용지가 출력이 되면서 결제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용지가 자동 절단됩니다. 올라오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죠. 자, 이렇게 대단한 능력이 있는 이 단말기, 그죠? 키인 결제도 가능합니다. 저희가 현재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를 통해서 최저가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취소를 한번 해볼게요.
자, 결제 금액이 51,000원이 가장 마지막에 결제했던 금액이죠. 자, 취소 한번 눌러볼게요. 취소는 여기. 자, 취소 버튼은 정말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눈에 확연히 띌 수 있게끔 주황색으로 이 버튼의 색깔을 입혔습니다. 취소 버튼. 자, 가장 마지막에 결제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때는 직전 취소입니다. 자, 하루에 카드 결제가 여러 건 있겠죠. 그 여러 건 결제 중에서 가장 마지막에 결제한 카드를 취소할 때는 직전 취소고요. 그 이전에 결제한 카드 내역들을 취소할 때는 신용 반품 취소해서 취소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1번. 자, 51,100원이, 51,000원이 가장, 자, 서명을 해줘야 되겠죠. 서명을 이렇게 하면 취소가 됩니다. 자, 마이너스 51,000원이죠. 직전 취소가 정말 신속하게 처리가 됐네요. 자, 그 다음에 요거 한번 취소할게요. 이거는 직전에 결제한 게 아니죠. 그 이전에 결제한 금액 2,000원짜리입니다. 취소를 진행할게요. 취소 버튼. 자, 이 경우는 직전 취소가 아니고 그 이전에 결제한 카드이기 때문에 2번이죠. 2번. 자, 이때 카드를 삽입해 주세요라고 되어 있는데 카드를 삽입할 수가 없는 경우에는, 자, 카드가 삽입해, 자, 카드 뺄게요. 일단 카드를 삽입하세요라고 되어 있어요. 카드가 없는 경우에는 어떨까요? 자, 카드가 없는 경우에는 카드를 삽입할 수가 없으니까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입력해서 취소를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카드가 있으니까 넣어볼게요. 자, 투입을 해보겠습니다. 잠깐만요. 여기다 투입을 해볼까요? 자, 거래 금액이, 잠깐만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다시 한번 취소를 해볼게요. 자, 취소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 2,000원짜리는 그 이전에 결제한 카드 내역이기 때문에 신용 반품 취소해서 하시면 됩니다. 이때 카드를 본체에 투입하면 됩니다. 본체에 투입을 해보면, 자, 이렇게 원거래 승인번호가 뜰 겁니다. 승인번호가 뜨면 영수증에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죠. 0045 0170이네요. 승인번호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그 다음에 원거래 매출일자는 그 신용카드를 결제한 날짜가 언제인가요? 그 얘기입니다. 11월 7일 오늘 결제를 했기 때문에 오늘이 원거래 매출일자가 되겠고요. 어제 결제를 했으면 여기 정정 버튼 있죠. 정정 버튼을 눌러서 어제 날짜 6일로 변경을 해주면 되겠죠. 어제 결제했으면 어제 6일이 원거래 매출일자가 될 겁니다. 오늘이 7일이니까요. 자, 결제 금액은 2,000원짜리였죠. 그러면 결제 취소가 진행이 되겠죠. 아이고, 카드 번호가, 자, 다시 해야 되겠네요. 다시 제가 잘못된 카드를 집어넣네요. 다시 한번 취소 버튼. 자, 이 경우는 마지막에 결제한 게 아니기 때문에 신용 반품 취소해서 진행하시면 되겠고, 다시 카드를 넣어볼게요. 카드를 투입해보면, 자, 그렇죠. 카드 집어넣었더니 그 카드의 거래 내역이 뜨네요. 보시는 것처럼. 자, 11월 7일 승인번호 떴고요. 승인번호 입력할 필요가 없네요. 그죠? 2,000원짜리. 자, 선택은 입력 버튼. 그러면 취소가 저절로 됩니다. 쉽게 취소가 되네요.
네, 제가 좀 버벅거려서 죄송합니다. 자, 그 다음에 삼성페이 결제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삼성페이 같은 경우는요. 자, 두 가지 방법으로 삼성페이 결제할 수가 있는데요. 이쪽에 보시면 여기 삼성페이 로고가 있죠. 여기에다가 스마트폰 뒷면을 터치하게 되면 삼성페이 결제도 할 수가 있겠고요. 단말기 본체에 보시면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에 스마트폰 뒷면을 터치하게 되면 삼성페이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자, 저희가 이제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가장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왼쪽 측면에 이렇게 그러면 바로 결제 금액 눌러주세요라고 떴죠? 8,000원. 바로 결제가 됐죠? 와이파이와 연결을 해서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취소 한번 해볼게요. 취소는 취소 버튼. 자, 방금 전에 결제한 영수증 취소할 때는 직전 취소입니다. 1번이고요. 자, 8,000원 맞죠? 그리고 승인번호가 중요하니까 빨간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11월 7일이고요. 자, 입력키 눌러서 취소를 진행할게요. 입력키. 입력 버튼. 그러면 취소가 됩니다. 마이너스 8,000원. 자, 그 다음에 단말기 본체가 아니고 이제는 서명 패드 이 부분에 스마트폰 뒷면을 터치하기 전에 이 먼저 서명 패드를 활성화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서명 패드 활성화시키는 방법은 설명을 드릴게요. 이쪽에 보시면 승인 버튼이 있습니다. 승인 버튼을 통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승인 버튼 누른 다음에 1번 신용 승인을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결제받을 금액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때 아이폰을, 죄송합니다. 스마트폰, 안드로이드 스마트폰 뒷면을 여기에 터치합니다. 애플페이 결제하는 방법도 똑같아요. 삼성페이 결제하는 방법과 애플페이 결제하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자, 삼성페이를 다시 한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됐죠? 이 상태에서 여기에 터치합니다. 이렇게. 그럼 바로 결제가 되면서 용지가 출력이 되죠. 자, 취소할게요. 취소는 취소 버튼. 방금 전에 결제한 영수증 취소할 때는 직전 취소입니다. 1번이고요. 1200원짜리 1230원 승인번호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고 결제 날짜 입력 버튼 눌러서 취소를 진행하겠습니다. 입력 버튼. 그러면 바로 취소가 진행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서명 패드가 있으면 그러니까 모든 카드 결제가 가능한 서명 패드를 설치하게 되면 너무너무 편리합니다. 자, 이왕 이 단말기 NPC-1000 모델로 선택을 하시면 여러분들 정말 편리하게 카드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QR 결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QR 결제는 보시면 여기 페이프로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페이프로 버튼을 눌러주시면 여기 이제 바코드를 대주세요라고 되어 있죠. 그럼 여기 이제 하얀색 스캐너에 바로 위에 하얀색 불이 들어오죠. 자, 이 경우는 바로 QR 결제를 하라는 얘기입니다. 여기 스캐너에다가 QR코드를 대면 바로 QR코드가 결제가 된다, 그런 얘기예요. 자, 네이버페이 결제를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페이 결제를 어떻게 하는지요.
자, 네이버페이, 아이고 죄송합니다. 네이버페이 결제를 해야 되는데, 자, 네이버페이 결제는 간단합니다. 이렇게 자, QR코드가 생성이 되죠. 고객은 결제 준비가 됐고요. 가맹점주께서는 페이프로 눌러주시고, 그리고 이때 가맹점주는 안내를 해주시면 됩니다. 고객님에게 여기 스캐너에 QR코드를 읽혀달라고 안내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읽혀볼게요. 그러면 결제 금액 눌러달라고 떴죠? 금액을 눌러볼게요. 2,580원. 그럼 바로 결제가 되면서 미등록으로 되어 있네요. 가맹점이 아직 없네요. 이 업체는. 자, 미등록으로 지금 결제가 되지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웹카드로 결제를 한번 해볼게요. 다른 방식으로 QR 결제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웹카드가 어떤 거냐면요, 이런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여기 신한카드 있죠. 요게 웹카드예요. 자, 웹에다가 카드를 투입해서 카드 정보를 등록해서 사용하는 방식이 웹카드죠. 웹카드도 QR코드를 통해서 결제할 수가 있습니다. 자, 비밀번호만 누르면 QR코드가 생성이 되겠죠. 자, 준비가 됐네요. 자, 고객은 준비가 됐고요. 그럼 가맹점주께서는 마찬가지로 페이프로 눌러주시면 되겠고, 결제받을, 자, QR코드를 한번 읽혀볼게요. 다시 한번 여기 스캐너에다가 이렇게 읽혀보겠습니다. 그러면 결제 금액 눌러주세요 떴죠? 3,000원 해볼까요? 네, 결제됐죠. 그러면서 제 스마트폰에 알림 문자가 뜹니다. 3,000원이 결제가 됐다라고 차르방에서 완료가 떴죠. 자, 취소 한번 해볼까요? 취소는 간단하게 또 할 수가 있습니다. 취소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 보시면 저희가 지금 현재 페이프로로 결제를 했잖아요. 이 페이프로가 바로 QR코드 결제한 내역을 취소할 때 사용하는 기능 버튼이니까 4번을 눌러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다시 한번 QR코드를 읽히면 됩니다. 읽혀볼게요. 자, 준비가 됐죠? 이렇게 읽히면 됩니다. 자, 그러면 원거래 승인 번호는 영수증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나와 있죠. 승인 번호를 그대로 8자리를 입력하면 됩니다. 자, 입력했고요. 그 다음 입력 버튼. 자, 원거래 매출일자는 그 QR코드, 즉 웹카드 결제를 언제 했습니까? 오늘 11월 7일 날 오늘 했죠. 그래서 오늘이 원거래 일자, 원거래 매출일자가 될 겁니다. 어제 했으면 어제 날짜로 정정해 줘야 되겠죠. 하지만 오늘이 7일입니다. 7일 날 결제했기 때문에 원거래 매출일자는 7일이 될 겁니다. 총 결제 금액이 얼마였나요? 3,000원이었나요? 3,000원. 그러면 취소가 이렇게 됩니다. 마이너스 3,000원. 자, 쉽게 웹카드도 결제를 했고요. 취소까지 진행을 해봤습니다. 방금 제가 보여드린 결제 방식은 QR코드 결제 방식입니다. QR코드를 통해서 결제할 수 있습니다. 자, 몇 가지 방식으로 결제할 수 있는지 말씀을 드리면, 카카오페이가 바로 QR코드를 통해서 결제할 수가 있죠. 그리고 방금 보여드린 웹카드, 그리고 제로페이, 네이버페이도 제가 실패는 했지만 네이버페이도 QR코드를 통해서 결제할 수도 있고 취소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QR코드 결제가 가능한 거예요. 그 다음에 그 페이프로 아시죠? 위챗페이나 알리페이도 결제가 가능합니다. 알리페이나 위챗페이도 결제가 가능한 단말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리고 있는 모델이고요. 자, 그 다음에 키인 결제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키인 결제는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받아서 결제하는 기능이 키인 결제입니다. 그래서 쉽게 결제를 할 수가 있는데요. 방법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승인 버튼이 있습니다. 승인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1번 신용 승인을 눌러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결제받을 금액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입력 버튼. 자, 고객으로부터 받은 카드 번호 있죠. 멀리 계시는 고객으로부터 받은 카드 번호를 정확하게 입력합니다. 카드 번호는 16자리로 구성이 되어 있죠. 또박또박 입력하십시오. 그 다음에 유효기간을 입력하시면 되겠죠. 연월에 맞게끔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기다리시면 결제가 될 텐데, 자, 이 카드는 유효기간이 지난 카드이기 때문에 결제는 안 됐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해서 키인 결제를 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키인 결제 너무너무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고객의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받아서 그 카드 번호와 받은 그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이 버튼을 통해서 입력한 다음에 결제를 쉽게 진행하실 수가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결제 방식은 현금 영수증 발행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현금 영수증 이쪽에 보시면 현금 버튼이 있습니다. 현금 버튼을 눌러주시면 돼요. 어디 있나요? 네, 현금 버튼 있죠. 눌러보시면, 자, 현금 영수증은 크게 두 가지 방법으로 발행할 수가 있어요. 소비자 소득공제로 발행할 수도 있겠고, 두 번째는 사업자 지출증빙으로 발행할 수가 있는데요. 현금 영수증 개념은 간단합니다. 현금 영수증은 어느 때 발행해 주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고객이요, 카드로 계산하는 게 아니고 현금으로 계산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현금으로 계산하신 분들 중에서 현금 영수증 발행을 요청하는 경우에 그런 분들에게 해주는 게 현금 영수증 발행이에요. 두 가지 방법으로 발행할 수가 있어요. 현금 버튼 눌러보시면 방금 눌러봤지만 소비자 소득공제는 고객의 휴대폰 번호입니다. 그 고객의 휴대폰 번호를 입력해서 발행하는 현금 영수증 유형이고요. 사업자 지출증빙은 그 고객의 사업자 번호, 그 고객의 사업자 번호를 등록해서 발행하는 현금 영수증 유형이 바로 사업자 지출증빙입니다. 자, 그럼 실제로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자, 어떤 고객이 매장에 오셨습니다. 이 고객께서 현금으로 5만 원을 현금으로 지불을 했어요. 그리고 이분은 현금 영수증 발행을 요청을 하는 경우에요. 그런데 본인의 사업자 번호를 등록해서 현금 영수증 발행을 요청하는 경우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현금 영수증 발행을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럼 현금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 자, 사업자 번호를 등록해서 현금 영수증 발행을 요청하는 경우니까 2번이겠죠. 그리고 이때 자, 서명 패드에다가 고객님에게 요청하십시오. 본인의 사업자 번호를 입력해 달라고요. 그러면 자, 입력한 다음에 가맹점주는 그 고객이 현금으로 지불한 금액을 입력해 주시면 바로 사업자 지출증빙 현금영수증 발행이 완료가 되는 것이죠. 자, 5만원짜리 현금영수증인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사업자 번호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410-253-1208. 사업자 번호를 등록해서 5만원이라는 현금영수증을 발행을 한 거예요. 이걸 지출증빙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현금영수증 취소 한번 해볼까요? 현금영수증 취소는 취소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 자, 3번의 현금영수증 취소를 통해서 취소하실 수가 있겠죠. 사업자 지출증빙으로 발행했으니까 2번이겠고요. 다시 한번 휴대폰 번호가 아니고 사업자 번호로 현금영수증 발행을 했었으니까 다시 한번 고객의 사업자 번호를 입력해달라고 요청하십시오. 자, 그러면 원거래 승인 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 영수증이 나와 있죠. 이 승인 번호를 그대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자, 현금 영수증 입력했고요. 아, 죄송합니다. 원거래 승인 번호 입력했고요. 그 다음에 원거래 매출일자는 무슨 얘기냐면 그 현금 영수증을 발행한 날짜가 언제인가요? 그 얘기입니다. 오늘 발행했으니까 오늘이 원거래 매출일자가 되겠고요. 어제 발행했으면 어제가 6일이니까 어제가 6일이 원거래 매출일자가 되겠죠. 거래 취소할 거니까 1번이겠고요. 자, 총 결제 현금 영수증 발행했던 금액은 5만 원이었습니다. 그러면 현금 영수증이 취소가 되겠죠. 마이너스 5만 원, 현금 영수증 지출 증빙 취소 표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자, 와이파이 기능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단말기는 와이파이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 현재 자, 이렇게 무선 랜카드를 연결을 했습니다. 무선 랜카드를 꽂게 되면 스마트폰 모바일 핫스팟과 연결해서 사용할 수도 있겠고요. 와이파이 공유기와 연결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스마트폰 모바일 핫스팟과 연결해서 사용하는 방법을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자, 위에서 아래로 내려주시고요. 자, 여기 보시면 모바일 핫스팟이라는 게 있어요. 모바일 핫스팟 있죠. 여기를 클릭할게요. 그러면 활성화가 되겠죠. 활성화로 바꿔준 다음에 자, 모바일 핫스팟 비밀번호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 비밀번호를 보시는 것처럼 영문, 대문, 특수문자, 숫자로 구성이 되어 있죠. 이 모바일 핫스팟 비밀번호를 단말기에 등록하게 되면 스마트폰과 연결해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플리마켓을 하시거나 팝업 스토어를 운영하시는 분들이 사용하기에 굉장히 편리한 단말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알리페이, 위챗페이 결제도 가능하고요. 키인 결제도 가능하고요. 애플페이 모든 카드 결제가 가능합니다. 카카오페이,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그리고 웹카드 결제도 가능하고요. 자, 그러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모바일 핫스팟을 활성화시켰고요. 자, 여기 보시면 정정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 9번 옆에 버튼 정정 버튼 눌러주시면 통신 설정이라는 게 있어요. 2번. 그리고 전송 선로 설정을 눌러주시고 1번. 그 다음에 와이파이로 연결할 거니까 3번이죠. 그러면 자, TCP/IP 설정을 눌러주시고 1번. 자, 그 다음에 공유기 검색을 눌러주시고요. 조금 기다려주시면 이제는 방금 자, 갤럭시 S9 9412 이게 지금 방금 모바일 핫스팟을 활성화시킨 스마트폰 번호입니다. 지금 와이파이를 잡았죠? 2번과 연결할 거니까. 자, 갤럭시 S9 9412 아까 SM이었죠? 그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되는데 여기 현금 버튼이죠. 현금 버튼 눌러볼게요. 여기 현금 버튼을 눌러보면 자, 보시면 여기 자, 보여드릴게요. 현금 버튼 눌러봤더니 이건 특수문자죠. 골뱅이는 그 다음에 대문자, 소문자, 그리고 숫자입니다. 특수문자, 대문자, 소문자 이렇게 이 현금 버튼을 눌러서 자, 바꿀 수가 있죠. S니까 대문자로 바꿀게요. 대문자 현금 버튼 눌러서 대문자로 바꿀게요. A가 대문자죠. S. S는 7번에 있고 M은 5번에 있습니다. 하이픈은 자, 특수문자로 바꿔야 되겠죠. 하이픈은 하이픈이니까요. 자, 그 다음에 4번이 지금 하이픈입니다. 그 다음에 SMG입니다. 대문자로 바꿀게요. 그 다음에 G가 3번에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숫자로 바꿀게요. 1286. 그 다음에 SMG, 아, 965입니다. 죄송합니다. 965. 그 다음에 N입니다. 현금 버튼 눌러서 대문자 N으로 바꿀게요. N. N이 5번 있나요? 여기 있네요. 965N. 그 다음 숫자로 바꿀게요. 1286. 자, 방금 모바일 핫스팟 비밀번호를 입력을 했고요. 그 다음에 입력 버튼 눌러주시면 이제 스마트폰과 연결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쉽게 스마트폰 자동 IP를 눌러주시고요. 와이파이 설정 중입니다. 이렇게 멘트가 떴죠. 그러면 자, 이렇게 IP 주소 subnet mask 게이트웨이 MAC address가 뜹니다. 그러면 연결된 거예요. 스마트폰하고요. 굉장히 쉽게 그럼 와이파이 표시가 여기 뜹니다. 네, 이렇게 해서 와이파이와 연결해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자, 애플페이 결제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이폰을 통한 애플페이 결제하는 방법은요, 삼성페이 결제하는 방법과 똑같습니다. 먼저 이 멀티패드를 활성화시킬 필요가 있는데요. 이쪽에 보시면 승인 버튼 있죠. 승인 버튼 3번 옆에 눌러주시면 되겠고, 1번 신용 승인 눌러주시고요. 결제받을 금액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입력 버튼, 이때 아이폰을 여기에 터치합니다. 터치해 볼게요. 자, 준비가 됐죠? 이렇게 되면 바로 애플페이 결제가 가능한 거예요. 영수증이 출력됐죠? 취소할게요. 취소는 취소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자, 방금 전에 결제한 영수증을 취소할 때는 직전 취소입니다. 1번이고요. 자, 2458원 맞죠? 입력 버튼. 그러면 취소가 진행이 됩니다. 자, 모든 카드 결제가 가능한 단말기죠. 애플페이 QR 결제가 가능합니다. 스캐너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카카오페이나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그리고 다양한 웹카드 결제가 가능하고요. 키인 결제도 가능합니다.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받아서 결제하는 키인 결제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와이파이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와이파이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스마트폰과 연결 사용할 수도 있겠고 와이파이 공유기와 연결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키인 결제도 가능하고요. 자, 이 모든 기능이 가능한 이 정말 다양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 NPC-1000 모델을 여러분들에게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고 계신 유튜브 동영상 더보기란에 저희 업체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결제 링크를 올려놓도록 할 테니까요. 최저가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신청 기다리고 있겠습니다.